안녕하세요. 하남작은농부입니다. 오늘은 2023년 3월 5일이고요. 올해 이제 감자를 심으려고 이렇게 오전 내내 두둑을 만들고 비닐을 씌워놨습니다. 요 감자는 작년 봄에 수확해서 둔 거고요. 냉장고에 둬놨다가 뒤늦게 꺼내놨더니 그래도 이렇게 싹이 텄어요. 그리고 요거는 속노란 감자긴 한데요. 이렇게 싹이 잘 텄어요. 이렇게 반을 쪼개놨더니요, 노란색이죠. 저는 그냥 미리 쪼개놓지 않고 오늘 당일날 잘랐어요. 여기다가 이제 잿가루 묻혀서, 나무 잿가루 묻혀서 파종하려고 하고요. 이렇게 싹이 텄어요. 요거는 일반 감자 봄에 수확해 놨던 거고요. 요건 또 아직 싹 틔우기가 잘 안 됐어요. 그래도 좀 수확이 늦더라도 오늘 쉬는 날이라 다 파종하려고 그러고요. 요 감자는 가을 감자로 심어 놓은 건데요. 보관을 집안에 그냥 넣어놨더니요, 싹이 엄청 길게 자랐어요. 그래갖고 긴 싹들을 일부 잘라내서요, 이렇게 돼 있어요. 싹이 너무 자라가지고요, 긴 거는 다 잘라 주었답니다. 그래서 오늘 감자 파종을 마무리 하려고 그래요. 속노랑 홍심이 감자라 이렇게 노란 게요, 확실히 티가 나네요. 이 일반 감자보다도 감자 전분 함량이 더 월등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감자 파종 마무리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